어, 소리 난다.
네, 여기 커튼에 있나 봐요.
왕벌이에요, 왕벌.
어, 그럼.
잘못 건드리면 안 되니까 선생님 너무 너무 좀 너무 막 적극적으로
어, 그다.
왕벌. 응.
어, 어떡해. 어, 그냥 놔두시면 안 돼요?
네, 뭐 그러니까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괜히 아니 저희가 막
놔두면 안 돼.
어, 벌아.
보라, 미안해요.
어, 선생님 괜찮아요? 선생님 겁이 없으신 건가?
아니, 아니, 저걸로 죽는 거잖아요, 그냥.
아 이거 근데 모기 잡는 거여가지고
그래도 이제 해충도 하는 거니까.
어, 어디로 도망갔어. 내가 뿌렸는데 도망갔어.
어디서 도망갔지?
응, 저기 있다.
현아, 그런 거 찍지 말고 얼른 밥이나 먹어.
어떡해.
그거 선생님 왜 찍어요?
어, 나 벌 좋아해요.
음, 어떻게 좋아하는데.
아, 이건 큰 벌이라니까. 거기 왕벌에 큰일 나, 이쪽으로 와.
아, 안 큰일 나요.
그 저쪽에 왕벌.
벌은 우리가
음, 쟤는 좀 무서운 벌인 것 같아. 어, 저리 가요.
어, 무서운 벌이야, 그거는.
저리 가. 여기, 여기, 약, 약, 약.
왕벌.
저리 가, 약 들어가.
벌 보고 싶어요.
들어가세요.
태연아, 이쪽으로 와. 선생님들 일을 하게.
쟤, 쟤 안 죽어요, 이걸로.
아니, 홍키파 묻어서 뭐 안 좋대잖아. 이쪽으로 오라고.
응.
쟤 안 죽어요.
안 죽는 벌 같은데?
아, 어, 어떡해.
잠깐만 이 쌤, 쌤, 쌤 위험
미안해.
이쪽으로 와.
안 죽는
아이, 진짜, 진짜.
어, 안 죽는데 그냥 놔두시면 안 돼요?
응?
쏘이면 어떡해.
또 다른 사람도 문제잖아. 다른 병실로 가도 문제고.
이거 문 닫아야지.
어떡해. 헐떡헐떡거리잖아요. 그냥 놔두면 안 돼요?
아니, 밖으로 보낼게요.
어 잠깐만 너.
그렇지, 밖으로 내보내야 돼.
어, 나 너무 무서워.
제가, 제가 그냥 할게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야, 태연아.
응. 저리 가요. 저리 가주세요.
어떡해.
뭐 죽여요.
헐떡거려.
어쩔 수 없어요.
응, 아니야.
왜 이거 다시
죽여지지도 않겠지.
아니, 생명인데 왜 죽여요?
가. 야, 가, 밖에 가 살아. 가, 가. 됐다.
그래?
갔다.
문 닫아주세요, 문.
안녕.
아, 선생님 문 이제 다 이거 열지 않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어.
어, 이거 근데 환기를 안 하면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.
이 문을 열어.
근데 금방 네.
네, 앞으로는. 그 보통 큰 벌이 나 처음 봤네, 그렇게 큰 벌.